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SOXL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SOXL 같은 경우는 근데 내가 봤을 때 거시적인 거를 좀 잘 따지고 그 거시적인 거에서 여러분들이 힌트를 구하는 게 맞고, 근데 애초에 이 종목은 지금 들어갈 타이밍은 아닌 건 맞고, 예, 조정을 준다면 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줄 수 있고, 당연히 10달러 아래까지 줄 일은 없어요. 예, 없어요. 당분간 없어요. 물론 뭐 경우의 수가 아예 없다고 하는 건 좀 약간 거만할 수도 있으니까 있을 수는 있겠지만, 뭐 오래 걸리죠. 이거 10달러까지 내려오는데 이거 바로 안 와. 야, 여러분 봐봐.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얼마나 걸렸어? 10달러까지 내려오는데 한 거진 8개월 걸렸어요. 8개월 걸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물론 엄청난 뭔가가 나오면 코로나 때 마냥 막 이런 어딨냐 코로나 2000 이것도 너무 옛날이다. 월봉으로 봐야 돼. 코로나 때 뭐 이런 느낌? 근데 이때도 뭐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네. 아무튼 뭐 이런 급격한, 예, 마이너스 <laughs> 몇 퍼냐? 마이너스 80%. 아, 마이너스 80%. 근데 그 마이너스 80%도 몇 달 걸렸냐고. 3달 걸렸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오더라도 오래 걸리니까 지금은 그냥 관망하고 계시는 게 맞아요. 이렇게 떨어지는데 87% 떨어지는데 걸린 시간이 이것도 1월부터 한 9개월 걸렸잖아. 이게 금리 인하기 때문에 그랬죠. 왜냐면 금리 인상이지. 금리 인상을 너무 하는 바람에 그때 막 자이언트 스텝이랑 막 이런 거. 야, 이게 진짜 이때는 여러분들이 뭐 기억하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되게 재밌었어요. 이때는 CPI 발표 날, 와, 장난 아니었어. 딱 그때 뭐 9시 반이든 서머여갖고 9시 반이든, 아, 8시 반인가? 아무튼 뭐 이 딱 그 9시 반에 발표가 할 때가 있단 말이야. 뭐 땅 하잖아요. 진짜 농담 아니고 분봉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땅에 뭐 진짜로 이렇게 될 만하게 진짜 농담 아니고 10% 이상, 이 장대 음봉이 뜨든 양봉이 뜨든. 그래서 우리가 그때 주꿈이도 한참 재밌게 했던 게 이제 SOXL이냐 SOX냐, 예, 내 결정대로 하면서 막 이지랄 했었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예. 아무튼 그러니까 SOXL은 일단 올게, 10달러까지 오긴 힘들고, 조금이라도 내가 좋은 자리, 뭐 예컨대 지금 여기서 그거 봤을 때 좋은 자리, 그나마 굳이 잡아본다면은 한 뭐 요 정도 자리, 요 정도 자리 얼마야? 44달러? 뭐 한 5% 정도 하락? 뭐 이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도 있죠. 아니면 최근만 놓고 봤을 때 한 요 정도 자리, 요 정도 자리, 한 36달러 뭐 이 정도라도 기회가 왔으면 좋겠어요, 조금씩 라고 한다면은 올 수는 있습니다. 충분히 요 정도 자리는 올 수 있겠죠. 근데 그 계기가 뭐겠어요, 여러분? 그쵸, 당연한 겁니다. 한미 정상회담인데 이걸 조금 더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좀 재밌더라고. 이 핵심 쟁점이 그대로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지금 말레이시아에서 만났었죠. 말레이시아에서 그 밑에 애들이 만나가지고 좋은 협상 이룰 수도 약간 그 뭐였냐면은 이제 희토류 이거 연기, 그러니까 희토류 안 주는 거 연기 막 이렇게 하고, 미국은 뭐 100% 관세 부과하는 거 유예 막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이 기사 내용이 이제 뭐냐면은 결론적으로 지금 핵심적인 거는 이제 밀어넣고 협소한 문제에만 집중을 했다. 그냥 결론은 무슨 말이에요? 얘네가 큰 거는 지금 합의 안 하고 작은 거, 작은 거. 예, 그래서 지금 이때 어쨌든 좋은 일 했다고 하니까 막 이렇게 막 미친 듯이 올라갔고, 물론 한국 코스피는 4,000선이 그거랑 관련이 있을까 싶기는 한데, 예, 아무튼 무역 불균형 해소와 강력히 제한된 중국의 대미 투자 문제는 다뤄지지 않았다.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작은 것들만 했기 때문에 지금 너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만났어. 이제 30일 날이에요. 30일 날. 30일 날 만났어. 근데 진핑이가 뭐라 그러겠어요? 얘가 가장 원하는 건, 야, 관세 그냥 없애라. 짜증난다. 이러겠죠. 가장 원하는 거. 그리고 누구야? 트럼프가 가장 원하는 건 뭐겠어요? 당연히 니네 희토류 제발 깝치지 말고 그냥 줘. 이거일 거란 말이야. 이 두 개가 핵심이란 말이야. 얘네는 어떻게 보면 연기고 나발이고 그딴 게 필요한 게 아니고 없애주길 바랄 거란 말이에요. 다 없애주기를. 근데 무기잖아. 특히 누구한테? 특히 누구한테? 진핑이한테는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인데 희토류가 가장 큰 무기예요. 제가 요즘에 그 대륙남이라고 중국 유튜버를 재밌게 보다 보니까 많이 배운 게 있는데, 이 중국의 고위직들은 다 미국에 뭘 하고 있어? 자식들 유학 보내고 있고, 유학 보내고, 유학 보내고, 뭐 하고 있어? 자금도 거기에 저장 중. 이게 왜? 중국에 자기들 큰 돈 자산 냅두면 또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국가가 이래서 이렇다고 하는데, 이게 어쨌든 근데 사실 여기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었구나. 여튼 이 희토류가 그만큼 되게 중요한 무기인데 듣겠냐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당연히 이번 만남에서 이렇게까지, 물론 우리 기대는 이거지. 이거 만약에 오케이 오케이 하면은 끝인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왜냐면 서로 지금 원하는 걸 완벽하게 받아내지 못했던 상황인데 여기서 오케이를 해버릴 리가 없기 때문에 주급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걸 기점으로, 물론 어제도 좀 떨어졌긴 했지만 뭐 의미 없고요. 이게 30일날 또 심지어 뭐도 있어요. 그것도 발표되잖아요. 금리도 발표되는데 금리는 걱정할 건 없습니다. 금리는 지금 보게 되면은 여기 보다시피 어때요? 걱정할 게 없어요. 그냥 지금 예상치가 0.25%. 근데 약간 무서운 건 있더라. 뭐가 무섭냐? 난 이게 0.5일 줄 알았거든요. 그냥 0.5, 그러니까 빅, 뭐라 그래야 돼? 거꾸로 할 때는. 빅이긴 한데 거꾸로는 뭐라 그래요? 아무튼 빅을 하냐, 0.5를 하냐, 0.25를 하냐일 거라고 생각했었거든. 근데 그게 아니야. 0.5는 아예 없어요. 예상치에. 이게 있어요. 뭐예요? 동결. 와, 이거 약간 섬뜩하긴 하더라. 그러니까 동결이냐 0.25냐지 0.25냐 0.5냐가 아니라고. 예전에 이거 한창 오를 때는요, 0.25냐 0.5냐도 이게 되게 팽팽하게 있었어. 오히려 동결이 없었어 그때는. 근데 오히려 지금은 동결이 물론 너무 작기 때문에 동결이 될 확률은 없습니다. 30일날 0.25%포인트 떨어질 거예요. 100%예요. 99%라고 하죠. 혹시 모르니까.
어쨌든 그래서 그거는 상관없는데 저 에이펙 회의를 기점으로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으로 계속해서 말씀드리다시피 약간 좀 쉬어갈 수도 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SOX를 너무 사고 싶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뭘 해라? 기다려라. 왜냐면은 여러분 이게 연쇄적으로 일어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10월 31일이잖아요. 만약에 저가를 했어. 서로 저가를 했어. 그러면 당장 이틀 뒤가 뭐예요? 11월 1일이에요. 뭐예요 여러분? 이때 뭐예요? 지금 트럼프 뭐라고 했어요? 100% 관세 부과하겠다. 예, 이게 뭐 하는 날이에요? 이 날이 그럼 결론적으로 11월 1일 날부터 어쨌든 부과가 되겠죠. 100%. 그래서 중국에 가는 거 막 150%, 55% 관세 막 이런 것도 이미 의미가 없지만 이런 것도 나오겠죠. 근데 그거를 비밀로 이 매스컴이 어떻게 하겠어요? 매스컴이 떨어뜨릴 거라고요. 그러니까 안 좋은 뉴스들을 내면서 주식시장이 떨어질 거라고. 다시 말씀드려요. 이 모든 건 어떻게 된 경우에 얘네 둘이가 지금 합의가 안 된 경우에, 합의 안 될 확률이 너무 높다고 난 보는데, 얘네 둘이가 합의가 안 된 경우에 그렇게 될 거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다? 그쵸? 그거를 기다렸다가 오히려 지금 돈 내려놨다가 안 올 수도 있어. 만약에 좋은 결과 날아가면 더 날아가겠지. 그건 어쩔 수 없어. 이미 놓친 거예요. SOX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우리가 얘기했었는데 처음에 요 8달러 뭐 요 근방에서 우리가 얘기하기 시작했었는데 얘 뭐 지금 뭐 해서 뭐 하냐고. 근데 아무튼 그러니까 조금은 기대를 내려놓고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젠슨 황이 그 30일 날 오는데 그때 이재용 정의선하고, 그러니까 에이펙 때문에 오는데 에이펙에서 한 다음에 같이 서울로 넘어와서 이 코엑스에서 뭐 하는 게 있대요. 코엑스에서 그 저기 로보 아니 그 엔비디아 25주년 모시기를 한대. 여기 지포스의 한국 출시 25주년 행사에 참석한다. 그래갖고 뭐 어쨌든 뭐 얘기도 나눌 수는 있겠죠. 이 정의선하고 저기 누구야, 이재용하고 이 잭슨 황인가 젠슨 황인가, 이렇게 셋이서. 그러니까 어쨌든 뭐 긍정적인 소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누구한테는 우리 대기업들, 삼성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근데 다만 가장 중요한 건 여기에 나가리 되면 아마 그렇게 좋은 얘기가 나와도 묻힐 거예요. 왜냐면 이게 워낙 큰 이슈고, 그게 만약에 안 돼버리는 순간 155%는 말도 안 되는 관세가 부과될 거기 때문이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결론, 오늘 하고 싶은 말, 정세적으로 봤을 때 너무 좋지만 지금 너무 가깝다. 30일은 이제 너무 가깝다. 그리고 그 이슈 때문에 얘가 밀린다면은 알죠? 하루에 30% 떡락도 충분히 나옵니다. 이거는 2배수이기 때문에 나오지 말라고 먹고 이게 급하게 올랐는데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30% 왜 안 보이냐? 30% 간혹 나오는데 왜 20%밖에 안 나와? 뭐 아무튼 20%대밖에 없나 보다. 미안. 30%를 본 적이 있는데 어쨌든 20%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20%도 두 번만 세 번만 쌓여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보다 훨씬 더 좋은 가격이 오기 때문에 그거를 기다리는 걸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